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랜덤 인형 봉투, 꼬마 봉투와 랜덤 인형 봉투, 스페셜 봉투를 가져왔어요. 제가 지금은 꼬마 봉투를 먼저 열어볼게요. 꼬마 봉투 안에는 짜잔! 두근 두근 뭐죠? 이 치워봐. 밀군이다. 메밀군이 나왔어요. 사로잡은 전설이 있다는 그 메밀군. 휴대폰을 요리조리 돌려가며 촬영하고 있어요. 역시 예뻐. 귀여워. 귀엽네요. 두 번째는 예! 아, 과연 식스테일이 들어있네요. 식스테일. 예. 식스테일이 들어있어요. 귀여워. 마지막은 빠밤! 몰랑이에요. 와, 귀엽다. 그럼 이번에는 스페셜을 열어볼게요. 잠깐만요. 이게 잘못 촬영이 되고 있고, 이게 랜덤 봉투 스페셜이고요. 설이라고 되어 있는데 혈이에요. 자, 여기를 열어볼게요. 뭐 테이프, 이건 테이프 처리가 되어 있네요. 근데 떼기가 되게 쉬워요. 쫙. 우와. 아니, 뭔가 보이긴 하는데 뭐죠? 오! 이거 잠들 아니에요? 이야! 우와, 잠들이다. 대박. 여기 잠들이 있어요. 잠들이다! 자, 두 번째는 도티, 도티. 대박. 대박. 도티. 도티가 있어요. 우와, 귀엽다. 도티다. 자, 마지막은 꼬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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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부기. 꼬부기, 꼬부기, 꼬부기. 대박. 대박. 꼬부기. 근데 전혀 연관이 없는 친구 아닌가요? 연관이 없는데? 그럼 여기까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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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도티야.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 나는 메밀군. 사실 이거는 이 친구가 만든 걸 찍은 거라고. 진짜가 아니야. 살려고 인터넷에서 찾으면 안 돼. 알겠지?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 바이바이바이. 슈, 고생. 고생.